안녕하신가?
Alright, hello everyone.
<laughs> This is Mister Han.
<laughs> Hello everyone. Uh, this is Mister Han, and this is Mister Kim, and this is Mister Lee, and this is Mister Lama.
아, 잠깐만, 말기 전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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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같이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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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자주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이거 뭐 나오지, 그지?
응? 아니, 나 안 나.
오, 네 몸에 이미 쌓여져 있는 게 아닐까?
오.
일로 와봐. 야, 근데 진짜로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공공즈 모이, 모이고 이렇게 소통을 하니까 정말 재밌었고요.
네, 네네네.
아, 오늘 마지막으로 소감 한 번씩 <laughs> 일 년 만이니까 소감 한 번씩 말하고 이제 가볼까요?
<laughs> 이거 가볼까?
벌써 엔딩이야?
이제 가볼까요?
가볼까요? 몇 분 했죠 벌써? 야, 세 시간을 했네요.
<laughs> 벌써 보내네. 공공즈 서열 다시 정하지.
야, 다시 정하자.
공공즈.
야, 그때 일 등 누구였는데?
공공즈 서요?
그때 일 등 나였어.
몰라, 나 그냥 꼴찌 할래.
어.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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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꼴찌 할게.
그럼 나도 꼴찌 할래.
꼴찌 하자.
아휴.
서열? 그냥 너 짱해. 그래, 승민이 일 등 하기로 했어. 오, 일 등.
이번에도?
아, 너가 일 등이었냐 원래?
어, 나 일 등 했어. 너 저번에 똑같은 말 했어.
아, 진짜?
어, 너, 야, 야, 승민 일 등 해.
나 저번 <laughs>
그랬을 거라.
되게
내가 좀 꽤나 잘생기게 나오는 걸?
그러니까 되게 어, 뭐, 뭐 놀라워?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놀라워. 어.
서프라이즈. 널 위해 준비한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죄송합니다. 소리 제가 키고 보고 있었습니다.
아, 승민.
죄송합니다. 아, 저번에 이, 저번에 저번에 저번에
누구인가? 누가 소리를 내었어? 어? 아, 맞다. 나, 내가 첫인상 딱 얘기하고 이엔이랑 현진이 따라하던데?
어, 어, 맞아.
첫인상 말하는 거?
아, 맞아. 봤어.
너네 왜 나 따라하냐? 야, 근데 이엔이가 나 처음 봤을 때 내가 제일 잘생겼을 때.
아.
그니까 난 역변한 거야.
너 지금도 잘생겼어.
<laughs> 어?
너 잘생겼어.
나 잘생겨서 못생겼다고 한 적 없어. 그때가 더 잘생겼다 그러지?
너, 너는 칭찬해, 넌 진짜 칭찬해주면 안 돼.
<laughs>
근데 야, 근데 너가 우리 멤버 중에서 제일 잘생겼다고?
아니, 그때는 그때는 그때는
왜냐면 그때는 <laughs> 우리 멤버 중에 너밖에 없었잖아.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랬네. 그래서 이엔이가 그런 말을 했구나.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얘네 딱 처음 들어갔을 때는 한이랑 찬영밖에 없었을 거 아니야.
이엔아! 나랑 어, 맞네.
맞네.
응.
아니, 순서 어떻게 되지? 찬이, 차, 찬이요, 찬이.
그래서 너가 찬이 형보다 잘생겼다는 거야.
이엔아! 어떻게 된 일이야?
야, 그래도 그럼 찬이 형 의문 일 패야.
보고 있나?
<laughs> 찬이 형 보고 있나?
보고 있나? 보고 있나? 스물네 살.
난 아직도 그, 난 그, 그 네, 네스티 그, 그
승민이었어.
아, 파란색.
야구 점퍼 잊을 수가 없다니까.
아.
그리고 그 안경, 안경 쓰고 다니는 너의 그 모습을.
야, 난 안경 처음 봤을 때 다른 사람 온 줄 알았다니까. 아니, 분명 오늘 그 왔어, 새로운 연습생이. 근데 그 다음날 또 왔어, 새로운 연습생이. <laughs> 야, 이틀 만에 두 번에 오네?
정신없이 맨날 잠만 자니까 안경 쓴 모습을 잘 안 보여줬는데 이제 진짜로 숙소 들어오고 나서부터 안경을 딱 썼는데 진짜 니네 많이 놀랐었어.
맞아. 놀라워. 아, 근데 너도 놀라고 우리도 놀랐어.
나는 왜 놀랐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 너도 우리가 밤에 깬 모습에, 그러니까 아침에 보면 서로 놀라.
아,
어.
아, 왜?
난 아직도 놀라.
아직도 모르지.
왜?
<laughs> 난 너한테 너 난 너라고 얘기 안 했어.
말해봐. 왜? 나 아니 말해봐.
나 나 난 난 난 난 지금 숙소에 있는 사람 그냥 막 말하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응, 맞아.
나 나 나라고 말한 거 아니지?
너라고 말하지 않았었지.
나라고
어,
어.
말한 거 아니지? 그래
그치, 그치.
넌
그래 그래.
어.
양반이야.
나 양반. 어, 야 다행이다.
왜냐면 그, 그 천재 리더 방찬 씨가 얘기했잖아.
나 양반이라서. 아 그분은 그분은 아침부터 머리가 화나 있어. 막, 막 분출해 막 뭐 계속.
<laughs>
그러니까 눈은 눈은 뜨고 있는데 뭘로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어, 야, 승민아, 너 귀 뚫었니?
아, 저 뮤직비디오 때 찍은 사진인데 여러분께서 최근인 줄 아시더라고요.
아 이게
뮤직비디오 때
오,
음.
찍은 겁니다.
짜루짜루 진짜로?
있지? 있지 그때 했던 거.
짜루짜루 진짜루?
진짜로?
야, 화 맞죠? 하나, 둘, 셋. 짜루짜루 진짜루?
진짜로? 아 맞았다. 근데 야, 야 이게 바로 버클리 음대 수석 학과를 졸업하고 싶은 나의 <laughs> 음역 어?
<laughs> 맞았어?
음감이다.
야, 역시.
알겠냐?
나도 어느 나도 왕년에 하버드 대학교 졸업하고 싶었거든.
아 진짜? 나는 왕년에 되게 유명한 위인들과 되게 마, 많이 이제 얘기를 하면서 많이 영감을 받고 싶었어.
어.
내가 입을 때마다 뭐라 하니까 안 입어요.
야 근데 넌 그것만 입을 때잖아. 나는 옷 입고 나갈 때 아예 계속 머리. 형 진짜 그렇게 입고 나가는 거야?
어.
야 그럼 뭐.
아, 그래서 나올 때 좀 이렇게 그 필터가 돼서 나오는 거야?
어 나는 한번 이제 거치고 가야 돼. 약간 아이한테 컨펌을 맡아야 <laughs> 이제 나갈 수 있어.
아, 그지? 아, 괜찮네. 어쩐지 괜찮더라.
그래? 그치? 너 밖에 잠시 나가서 얘기 좀 하자.
지성아, 파란 머리 해줄 생각 없어요?
아 그거 저도 되게 언젠가는 이제 해볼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언젠가가 되면 여러분들 앞에 당당하게 어
뭔 소리야?
지금 지금 뒤에 뒤에 요거트 하나 있어요.
선보이겠고요. 네. 네, 저는 아직까지는 네, 저의 머리가 너무 당당하고 너무 예뻐 보이기
여기서 이렇게
뭔 소리?
때문에 어, 언젠가는 네,
저 말, 말도 안 되는
말투가 <laughs>
어, 파란색으로 이제 네, 아침에 보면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아,
하늘과 똑같은 색으로 볼 수 있도록 노력해
아,
네, 그러세요.
보겠습니다. 네, 네, 이만 한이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
현진이가 한이는 연습생 때부터 이미 연예인이라고 그랬는데 공공즈 친구들 어떻게 생각해?
맞아요.
저도 찬성합니다.
아니, 아니야.
아 맞습니다.
그래도 너, 너 뭐야?
맞아요.
그때는 그때 많이 그
그때는 좀 많이 네,
그래,
자제하는 나 때였지.
자제.
사그라든 때였지만
내가 진짜 처음 들어갔을 때 한이는 그 월드 스타였어.
나는 거의 그냥 난 이 먹었다 그냥.
음
<laughs> 내가 제이와이피 먹었다.
내가 약간 그때는 약간 자신감이 그랬어.
<laughs>
약간 제이와이피 이미 나는 뭐 벌써 뭐 어 뭐 뭐 난 벌 그때 벌써 거의 데뷔했었어.
뭐 이미 뭐 이 정도면 뭐.
거의 데뷔 십 년 차였어 나 그때.
아, 멋있었어. 근데, 근데 나도 너 처음 봤을 때 진짜 잘생겼다 생각했어.
아 막 그니까 다들 처음 봤을 때 잘생겼대. 그니까 익숙해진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좀 오래 떨어져 있다 다시 보면 잘생겼다고 생각할 거야. 근데 너무 이제 가깝고 그런 눈빛으로 보지 마.
어.
왜 그런 눈빛으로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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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정이 담겨있게 봐.
얘기해봐. 응?
어쨌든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니야, 그러지 마.
어!
그러지 마.
당당하게?
당당하게.
난 잘생겼다!
그렇지. 그렇지.
야! 에이!
맞아, 평소처럼 하란 말이야. 너의 그 자신감.
맞아요.
너는 자신감 빼면 시체잖아.
나?
어?
난 자신감밖에 볼 게 없니?
아니.
<laughs> 너, 야, 꺼봐 잠시만.
이건 니 피셜이고 니 피셜.
공공즈끼리 싸우면 누가 이겨요?
말로 하면 일단 나는 화가 나면 흥분을 해가지고 내가 뭔 말하는지 모르겠 상태에서 뱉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너 그러니까 화난 상태에서 들으면 화가 나는데 화가 안 나는 이제 관중 입장에서 보면 저 아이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걸까?
아 맞아 맞아. 재밌어.
화목한 공공즈 가족아의 아 뭐?
연습 안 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연습 안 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리더로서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너 일로 와봐라.
네?
아, 일로 와보게.
일로 와보게 거기.
네, 알겠습니다.
막내 일로 와봐.
네.
네, 우리 스테이한테 인사 한번 드려.
우리 막내. 여러분 스키즈의 막내 막창 창빈입니다.
아.
막내 창빈이. 지금도 잘
네, 형.
아 그래 그래.
무릎 감당할 수 있겠어요?
아 네. 어, 가! <laughs> 아, 아주 뻔뻔하네요.
야, 뭐 하고 있었어?
음, 우리 형, 형 빼고 뭐 했어?
형 빼고 재밌는 얘기하고 있었어. 딱, 딱 형 오기 전까지 되게 재밌었어.
재밌는 얘기하고 어, 너무 재밌었어.
내 인생은 형이 오기 전과 오기 후로 나뉘어.
너무 재밌었어.
어. 형은 정말 현진이 인생을 크게 바꿔놨구나.
어, 괜찮아, 형은 멋있으니까.
아, 야, 멋있어.
형은 멋있으니까.
너네밖에 없다. 아, 형 멋있어, 멋있어. 와, 멋있어, 멋있어.
그래.
나는 세상에서 우리 형이 제일 멋있어.
나도. 내가 말했잖아. 내 주위에서 형처럼 멋있는 형 못 봤다고.
못 봤지.
난 진짜 진짜
차라리 욕을 해라.
내가 뭐라, 내가 뭐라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아니,
형 밥, 형 밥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
아 그래?
계속 없을걸?
안
형 댓글에 막창 시금치래.
막창 시금치. 머리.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그렇지. 형 지금 머리 네.
실제 보면 예뻐요.
점심이라고.
그럼 저녁은 언제?
저녁 안 먹어야지.
오. 그는 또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고 있지 매.
야!
어젠가 그제도 말했으면서 먹었지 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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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나는 다이어트 할 거라서 피자 안 먹을 거야.
아니 진짜.
이럴 거면 형이랑 부르지 마.
아 아니야.
아, 오케이.
진짜요?
창빈아!
내 친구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용인에서 온 내 친구야! 우리 구구년생 내 친구야! 나랑 정확히 그야.
하트. 창빈 잘가.
그쪽 아이스크림 이름이 되게 길잖아. 막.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되게 되게 기분 나쁘다.
어? 황토마스크 어때?
황토마 뭐?
황토마스크.
왜?
너 황씨 아니야.
황씨 아니라고?
황씨 아니야. 황씨 아니야.
너 황씨 아니야.
황씨 아니야.
너 황씨 아니야. 나 황씨 맞는데.
황씨 아니야.
황씨 맞다고.
황씨지.
너 황씨지.
그리고 여기 있는 곰 이름이 사실 토마스크야. 토마스크.
토마스.
토마스.
네.
아, 토마스.
어, 토마스? 토마스인데 그 얘가 지금 웃고 있어.
어. 어.
어.
토마스크.
스테이가 웃으면 스테이크.
그래서 황토마스크, 황토마스크.
그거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처음 이- 뱉어버렸지.
당연하지.
바보라도 알아에 대해서 엄청 궁금해하시는 거.
아, 이건 바보라도 알아.
저희도 궁금해서요.
저희도 좀 이따 물어보고 올게요.
<laughs> 네, 저희도 나와서 물어보고.
아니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맞아요, 여러분들.
금방 뭔지 알게 되실 거예요.
기다림은 이제 인생의 진리죠. 뭐지? 갑자기?
<laughs> 뭐지?
멤버들 머리 색깔 왜 바뀌었어요? 그러게요.
저는 똑같습니다.
그거 아마 염색해서 바뀐 것 같은데.
어, 내 생각에도 내 생각에도 그 정확하긴 한 것 같아.
야! 야, 그거 좋았다.
내 생각에도 염색해서 막.
재밌는 질문이 하나 나왔어. 말 안 듣는 일곱 살 창빈 아니면 지금 창빈이 다섯 명. 누구를 상대할 수 있을까?
나는 차라리 일곱 살.
어! 어 잠깐만.
일곱 명 상대 누가?
아, 근데 내 생각에는 그 다섯 명이랑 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왠 줄 알아?
응?
난 그 다섯이서 싸우고 막 재밌고 그렇게 할 것 같아서 <laughs> 되게 관전 포인트로 재밌을 것 같아.
자기네끼리 치고받고.
어.
다들 시력이 몇이야?
저 칠십오요.
전, 전 모르겠어요.
왜?
아니, 용복이는
보통 보통 칠십오잖아.
야, 눈 시려?
근데 용복이 눈 좋아요.
어, 눈 시력. 네.
전 모르겠어요. 그런 그런 게 한 적 없어가지고요.
너는 몇이야?
나
너 한 구십칠 되지 않냐? 아닌가?
나는 한, 한 삼백이십오 정도?
삼백이십오? 아, 생각보다 나네. 너는?
나는 이렇게 보면 저기 미국까지 다 보여.
아, 진짜?
한국 그, 그 동해 쪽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미국까지 다 보여.
응. 아, 진짜 나는 하늘 보면 소행성밖에 안 보여. 화성, 화성 이쪽은 잘 안 보이고 약간 소행성 운석들만 보이더라고. 아, 내가 조금만 좋았으면 내가.
아 진짜. 아 멋있다.
너는 너는 얼마나 되냐?
현진이 한 달까지?
나?
달까지 보이는 것 같아.
나는 뭐, 아, 나는 그런 것보다는 나는 미래를 봐.
아, 너 미래 봐?
야, 진짜, 야, 야, 이거, 이거 멋있다.
야,
그러니까 나는 저 앞에를 보는 게 아니라 난 한 수 앞을 봐.
어쩐지 한수 앞을 보는구나. 여, 내가 이 다음에 할 말은? 어, 맞았어. 땡! 이거 하려고 했는데 와, 역시 미래를 봤다. 야, 멋있다.
나만 몰라?
아, 우리 개그, 우리 개그에 따라오란 말이야.
마, 마! 마 따라와라 마. 내가 어? 앞길을 터줄 테니까 내가 어? 멀리 내다봐주고 얘가 미래를 내다봐주면 너의 미래는 밝을 거야.
죄송합니다.
오늘 텐션 장난 아니다.
그러게.
너무 재밌다 얘들아. 호떡집에 불이 날 거예요. 와. 다섯 시에
내, 내가
다섯 시에
다섯 시에 호떡집에 불이 날 거예요.
이따 다섯 시에 호떡집에 불이 날 거예요.
그거 그거 뭐 이제 언제 나온 거야 그거?
그건 뭐야?
그 초등학교 때.
나 기억이 잘 안 나. 초등학교 때 뭐 어떤 교과서인가?
난 난
과학 시간이었나?
맞아 맞아.
뭐 하는 뭐 다섯 시에 호떡집에 불이 날 거야 막 이런 게 있었어.
영상 그 자료였어.
요새 동물의 숲 유행이래.
갑자기 동물의 숲?
동물의 숲이요?
동물의 숲이요? 그거 저장 안 하고 끄면 그 두더지 나가지고. 아, 그거.
다섯 살 지성 vs 오 지성. 다섯 살 지성이냐 아니면 지성이 다섯 개냐? 그럼 무조건 다섯 살 아니야?
그치, 나는 왜냐면 그때 뭐 나, 나
너 다섯 명 어떻게 감당해?
그땐 되게 귀여웠을 것 같아.
다섯 명 감당할 수 있지.
<laughs>
감당할 수 있어.
상상이 안 돼.
현진아, 할 수 있어. 너 못하는 거 없어.
아, 할 수 있어.
자신감을 가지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걸 듣고 있잖아? 한 다섯 번 듣고 있을 거야.
어, 항상 그게 문제야. 맞아, 이거 다섯 개가 이렇게 듣고 있는 거야. 어때? 들을만 하지?
들어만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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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만하지.
좋아, 좋아, 좋아.
내가 혹시 지성이 다섯 개라고 표현했니? 지성이 다섯 개냐?
어, 아, 그럴 수 있지 뭐.
아, 그럴 수 있지.
이태원 클라쓰 봤어요? 저는!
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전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회만 남았죠?
너가 너가 너인 것에 다른 사람들을 납득시킬 필요는 없어.
자네 장가에 들어가 보지 않겠냐? <laughs> 저는! 저는!
아, 진짜 이태원 클라쓰 진짜 나 미치겠어. 그리고 하이바이 마마 아니야? 떡볶이 먹으면서 보고 있었거든 혼자. 그 한영 컴퓨터에다가.
여러분, 저희가 또 오랜만에 또 공공즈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머리색이 굉장히 알록달록해서 조금 놀랐죠?
그러네요. 왜요?
혹시 에이아이야 지금?
왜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네.
아, 그러면 너가 스테이 역할을 해?
네.
오케이.
네. 여러분, 공공즈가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와.
<laughs> 뭐 스테이가 그러겠냐?
아, 볼륨 줄인 거야, 볼륨 줄인 거야.
약간 과몰입 스테이로.
오케이, 바로
네, 여러분, 공공즈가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왔는데 어떠셨나요?
좋아요. 너무 좋고요. 행복합니다. 야, 보고 싶었어요.
아무튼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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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안녕. 다음에 봐.